안녕하십니까, 냥코대전입니다. 이번 상은 신레전드 4성 드러난 신전의 비보를 클리어해보겠습니다. 함양차사예요. 여기가 강력한 보스는 이제 천사 개복치 있긴 한데 강력한 보스급은 없죠. 자, 그래서 여기서 가장 중요한 캐릭터는 일단 고양이 라면의 길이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. 50 플러스 75렙. 아, 이거 빨리 플러스 80렙 만들어야 되는데, 제가 플러스 80렙이 있는 게 마검사 하나 더 있을 것 같은데, 아무튼 그 다음에 이제 고양이 퍼펙트 플러스 76, 그러니까 이제 126렙, 얘가 124렙, 얘가 126렙. Up이 좀 잘 돼 있죠. 요걸로 클리어를 해보겠습니다. 양콤보는 회계력 대, 그러니까 이제 적을 쓰러뜨리면은 이제 돈이 30% 더 들어와요. 그리고 일고양이 초기 레벨업 소하나랑 중하나 이렇게 넣습니다. 아니, 회계력 대가 이게 제가 써보니까 그거 연구력보다 더 좋은 것 같은데, 연구력. 아, 야, 좀비 오고 좀비. 근데 이게 함양차사가 아니라 함흥차사입니다. 이제 원래는. 근데 이거 이렇게 제대로 안 쓰면은 이 학생들 헷갈릴까봐 좀 걱정되는데, 학생들이 실제로 함양차사가 맞나 보다 이렇게 알고 있을까봐 조금 걱정이 되네요. 함흥차사예요. 함흥차사. 그래가지고 그거 이제 무슨 뜻이냐면은 이게 그 심부름을 보냈는데, 그러니까 옛날에 이제 그 함흥 지방에 이제 그 심부름을 보냈는데 사람이 이제 연락이 없고 그러면 이제 함양차사, 그러니까 심부름 간 사람이 연락이 없다, 이제 뭐 그런 뜻입니다. 그 뜻인데 학생들이 잘못 알까봐 이제 조금 걱정이 되네요. 함양차사. 이제 아주 유명한 이제 고사성어죠. 돈이 조금 딸리는데, 참 옛날에는 이게, 요즘은 그 PC방이 이제 있는데 옛날에 PC방이 없던 시절에는 전자오락실이라고 있었어요. 전자오락실. 그게 이제 지금의 PC방과 같은, 이제 거기서 이제 게임하면서 이제 노는 거죠. 거기서는 동전을 집어넣고 이제 놀아요. 동전. 뭐 50원. 그 당시 이제 50원씩 50원. 그 전에 조금 더 쌌었는데 50원. 근데 이제 그거를 집어넣어 가지고 게임을 하죠. 그러니까 이제 뭐 엄마가 이제 무슨 뭐 심부름을 보냈는데 뭐 라면 사오라고 심부름 보냈는데 심부름을 하고 나서 동전이 좀 남았다. 그러면 이제 그 남은 동전 가지고 집으로 가야 되는데 이제 그 초딩들이 그거를 이제 쓰죠. <laughs> 보다가 동네 오락실 지나갈 때쯤 되면은 아, 오락 한 판만 할까? 그리고 이제 그 안에 들어가 가지고 처음에는 이제 구경만 하다가 왠지 막 하고 싶고 그 이제 그래서 이제 돈 집어넣고 이제 오락하다가 이제 시간 지나가지고 늦으면 이제 엄마한테 혼나고 뭐 그랬습니다. 그러면 이제 엄마가 되게 화내죠. 아니 라면 사오라고 했는데 지금 오면 어떡하냐고. 그러면 이제 막 그 엄마하고 막 동생들하고 막 그 기다리느라고 밥도 못 먹고 있고 아, 뭐 그런 적도 있고 또 뭐 동네 오락실에 관련된 그런 그 일화가 좀 많습니다. 그래서 이제 함흥차사 그 심부름을 보내면은 심부름을 끝내고 집에 오는 게 아니라 오락실 들린다. 오락실. 동네 오락실. 그 옛날에 또 만화가게라고 있었어요. 만화가게. 그러니까 오락실과 더불어 이제 학생들의 그 어린 학생들의 휴식 공간. 그러니까 들어가서 이제 만화책을 보는 겁니다. 만화책 한 권 보는데 50원 그랬어요. 그러니까 그것도 마찬가지. 그러니까 애들이 이제 심부름 끝나고 심부름 이제 돈이 좀 남으면은 그 돈을 가지고 집으로 안 가고 만화가게 가가지고 이제 만화책 보고 그랬어요. 만화책도 보고. 뭐, 그러니까 지금, 그러니까 그 옛날에 전자오락실하고 만화가게를 합친 게 지금의 PC방. 그럼 PC방에서도 만화책 보죠. 그 웹툰 같은 거. 그 보기 때문에 그걸 합친 게 이제 PC방이니까. 옛날에 좀 그랬습니다. 함흥차사. 근데 그 게임을 잘하면은 진짜 막 1시간, 2시간씩 그 게임하느라고 뭐 집에도 안 오고 막 뭐 옛날에 그런 학생들 많았어요. 그러면 이제 동네 오락실 이제 사장, 그러니까 주인 아저씨가 야, 너 집에 안 가니? 너 안 가도 돼? 그 괜히 이제 걱정이 되는 거야. 그래가지고 야, 너 그만하고 집에 가. 엄마 기다리겠다. 막 그러고 아저씨 요거만 하고 갈게요. 막 그러면 이제 나중에 진짜 엄마가 오고 그래요. 막 얼굴 빨개가지고 문 탁 열고 들어옵니다. 그래서 야, 너 라면 사오라는데 여기서 뭐 하는 거야? 막 소리치고 막. 그러면 이제 그 주인 아저씨가 뭐 어쩔 줄 몰라요. 그러면 아저씨 얘 이제부터 우리 애 오면은 그냥 집으로 보내세요. 막 이제 아주 괜히 아저씨한테 막 화내고 막 아저씨 아, 죄송합니다 어머니 막 야 빨리 가! 막 이제 데리고 나가고 막 그런 것도 몇 번 봤습니다. 자, 그러면 안 되죠. 그러니까 보니까 그때 그 당시 그 아저씨가 이런 교육도 시키더라고. 이제 애가 오면은 이제 가방 메고 학교 끝나고 가방 메고 오면은 이제 이런 얘기를 해줘요. 야, 너 집에 가가지고 엄마한테 학교 잘 다녀왔습니다 얘기하고 가방 놓고 엄마한테 엄마 저 조금만 놀다 올게요. 그러고 와라. 이렇게 막 그 교육도 시키더라고요. 뭐 지금 생각해 보면은 그 전자오락실 아저씨는 그래도 꽤 또 좀 이렇게 교양이 좀 있으시고 좀 이렇게 수준이 좀 높으신 분 같아요. 애들을 그렇게 딱 집에 이제 교육도 좀 시키시고 가정교육 아닌 가정교육인데.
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